주택시장 안정을 위해서는 적정한 수요관리와 함께 양적, 질적으로 충분한 주택 공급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인식하에 정부는 출범 초기부터 2017년 주거복지 로드맵, 2018년 3기 신도시를 발표하는 등 이전 정부보다 10배나 많은 공공택지 지구를 지정하였습니다. 또한 작년 5684 대책, 금년 3080 플러스 대책 등을 통해 역대 최고 수준의 물량인 전국 205만 호 신규 공급 계획을 마련하고 신속한 집행에 범정부적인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28일 시행한 1차 사전청약에서는 4,300호 공급에 약 9만 3천 명이 신청하였고, 일부 평형의 경우에는 최대 381대 1의 경쟁률을 보이는 등 국민의 높은 참여도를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정부는 공급을 더욱 앞당길 수 있도록 그간 공공택지, 공공분양에만 시행해온 사전청약을 민간분양과 3080 플러스 물량에도 확대 적용하여 금년 하반기부터 총 10만 1천 호를 추가로 조기에 공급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민간 분양은 약 2년, 3080 플러스 물량은 약 1년 이상 청약 일정이 앞당겨지게 됩니다. 이 외에도 민간이 이미 보유한 공공택지에서 본 청약을 앞당겨 실시하면 향후 공공택지를 공급받을 때 인센티브를 부여하여 최대 6만 4천 호가 조기에 공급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민간 분양 사전 청약은 LH의 공공택지 매각계획 조정, 민간 건설업계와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수도권 등 최대 75곳의 우수한 입지에서 대기 물량 공급을 조기화할 계획이고, 3080 플러스 물량은 내년부터 3분의 2 이상 주민 동의를 확보한 서울 지역 13곳 등을 시작으로 순차적으로 사전청약에 착수하겠습니다. 태릉과 과천지구는 서울시, 노원구, 과천시 등과의 협의를 거쳐 오늘부터 주민 공람 등 본격적인 개발 절차에 착수합니다. 태릉의 경우 주민과 지자체 의견을 수렴하여 저밀도 개발, 충분한 녹지율 확보, 여의도 공원 규모 호수공원 조성 등 보다 쾌적한 개발 구상안을 마련하였고 2023년 상반기 지구계획 승인을 목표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과천의 경우 지난 6월에 발표했던 대로 청사 유휴지의 대체 공급 방안을 모두 마련했습니다. 정부는 주택공급 확대가 시장 안정의 초석이라는 비상한 각오로 보다 많은 국민 여러분의 내 집 마련 기회를 늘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